안녕하세요. 지금 현재 스포티비에서 KBL 프로농구 해설위원을 맡고 있는 정영삼입니다. 일단 은퇴를 하고요. 일단 그동안 좀 못했던 거, 그리고 특히 이제 가족들한테 못했던 거, 아이들 이제 학교 다닐 때 픽업이라든지, 제가 만들진 않지만 전자레인지 돌리긴 <laughs> 하지만 또 애들 간식 챙겨주기, 가족들하고 시간 보내는 게 굉장히 좀 많았었어요. 네. 그러던 와중에 우연찮게 스포티비 측에서 해설위원을 맡아보는 게 어떻냐라고 이제 제안이 와서, 농구를 하고 나서 참 운이 좋다고 생각하는 게, 이런 제안도 사실 지금 엘지 세이커스에서 이제 전력 분석을 맡고 있는 병현이가 소개를 시켜준 거예요, 저를. 스포티비 이제 친한 이제 그 아나운서님이 계신데, 주변에 은퇴하고 좀 이렇게 입담 좋고 이런 사람 없어라고 했는데, <laughs> 그래서 병현이가 영삼이 형 있잖아요, 영삼이 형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. 스포티비에서 제안이 왔길래 처음에는 망설였어요. 안 하겠다는 식으로 이제 대답을 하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하고 전화 끊고 나서 되게 생각이 좀 많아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동안의 해설위원분들은 다들 이제 감독까지 하시고 KBL에서도 또 그런 코칭 스태프로 많이 오래 계셨던 분들이 하신 거라서 되게 잘하셨었는데, 그런 경험이 없는 제가 선수 생활을 은퇴하자마자 해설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너무 돼서 한 한 달 정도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꽤 오랜 생각을 하다가 한편으로 봤을 때는 이거 재밌겠는데? 왜 이런 얘기를 안 하는 거야? 이런 얘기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, 좀 그런 부분들이 있었어요. 내가 코칭 경험은 없지만 내가 시청자 입장에서 봤을 때 좀 가려웠던 것들을 좀 과감하게 풀어내고 얘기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해설을 시작한 것 같아요. 네. 그 과제를 주시더라고요. 메인 PD님이 챔프전 3차전을 이제 준비해서 오셔라. 3차전 준비해서 이제 갔는데 막상 이제 스튜디오에 앉아가지고 이제 지금처럼 이제 카메라 앞에 딱 앉으니까 머리가 하얘지더라고요. 메모 해오고 막 영상도 많이 보고 왔는데 하필 또 마침 영상이 4차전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<laughs> 3차전이라고 했는데, 그래서 야, 이거 말렸다. 큰일 났다. 하고 이제 그냥 어떻게 보면은 스포티비 약간 품격 있는 그런 해설이 아니라 정말 그 스튜디오에 앉아가지고 혼자 약간 이제 코미디언? 혼자 이제 막 뭐라 그래야죠? 개인 방송 막 그 식으로 이렇게 하고 왔던 것 같아요. 돌아가는 차 안에서 와이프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자기가 난 안 될 것 같아, 난 잘린 것 같아 라고 <laughs> 이제 전화 끊고 이제 연락을 기다리고 있었어요. 네.
재밌는 건 다 좋은데 좀 요런 거는 좀 뭐 자제해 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은퇴하고 나서 이제 백수 인생에 또 한 줄기 빛이 쫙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준비를 좀 잘해서 가야 되겠다 해서 한 번 더 가서 이렇게 했는데, 저는 항상 경기 2시간 전에 체육관을 가서 이제 또 자료 제가 준비해왔던 거 다 또 마무리 정리하고 1시간 전에 오프닝 촬영을 하는데 카메라 앞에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오프닝 촬영하잖아요. 아, 지금도 떨린데 그때 두 번째 갔을 때는 첫 번째 갔을 때보다 더 떨리더라고요. 정말 네, 죽는 줄 알았습니다. 그 당시 이제 메인 PD 이제 감독님께서 그 가스공사 그 경기를 첫 경기로 이제 넣어주셨어요. 그래도 친정팀이니까 할 얘기거리도 많고 조금 더 이제 마음이 편하라고 해서 넣어주셨는데 사실 더 긴장이 되더라고요. 왜냐하면 지금 제가 지금 보니까 그 가스공사에서 뭐 아프리카 TV 해가지고 편파 중계도 하고 이러던데, 이게 스포티비 해설은 편파적이면 안 되잖아요. 이게 중립적인 입장에서 양 팀을 이제 공정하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이 친정팀이다. 그럼 사실 좋은 얘기가 많이 나갈 수밖에 없고 덕담도 그렇고 그럴 수밖에 없어서 더 좀 신경 쓰고, 어떻게 보면 이제 가스공사 팬분들이 얘기 들었을 때는 약간 이제 역편파라고 해야 되나? 이제 거꾸로 <laughs> 이제 그렇게 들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 뭐 맞아요. 사실 뭐 많이 힘들긴 해요. 힘들긴 한데 이게 처음 이제 해설이 막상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재밌어요. 제가 좀 약간 이 그런 뭐라 그러죠? 프로 참견러? 좀 남들한테 좀 약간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어떻게 보면 해설이 저한테 좀 맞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준비하면서 좀 힘든 부분은 그 경기 시간에 맞춰서 그 지역에 도착해야 된다는 거. 근데 그 전날 내려가기에는 저도 이제 제 개인 스케줄도 있다 보니까 그 좀 시간 맞추기가 좀 어렵고, 그리고 이게 교통편이 꼭 차로 가야 되는 곳도 있고 뭐 기차를 이용해야 되는 뭐 여러 이제 편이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시간 맞추기가 좀 힘들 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이제 선수생활 할 때 그 경기 끝나고 이동을 하잖아요. 이동을 하면은 이제 저희 구단에서는 이제 버스에서 이동을 하면서 뭐 도시락이나 이런 걸 먹었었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은퇴하면은 도시락 나 진짜 먹기 싫다 얘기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해설 다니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 이제 같이 방송하시는 캐스터님이랑 이제 식사를 좀 해요. 하는데 보통 이제 그러면 이제 그 구단에서 준비해 놓은 이제 식당을 이렇게 해놓은 구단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도시락이나 이런 걸 마련해 놓은 구단들도 있어요. 정말 감사하죠. 근데 이제 또 이제 은퇴하고도 거기 앉아서 이제 도시락을 먹는 거예요. 이제 그러면서 야, 이거는 뭐 은퇴해서도 이제 도시락에서 헤어날 수가 없네. 혼자 막 얘기도 하고 하는데 그런 이제 시간적인 부분을 좀 하는 게 좀 어려운 것 같고, 그리고 양 팀에 있어서 그런 경기 내용을 좀 준비해 가는 과정에서 그 모든 데이터 수치나 이런 걸 좀 조사하고 하는 게 그런 게 아무래도 좀 힘들죠. 네. 사실 그 팀에 있는 선수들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싶어요. 이 선수들이 경기 전에 좀 민감하기도 하고 본인에 대해서 전화해서 물으면 괜찮은데 다른 사람에 대해서 묻고 하면 좀 실례인 것 같고 해서 좀 되도록이면은 <laughs> 전화를 좀 적게 하려고 하고요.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제 그 기록지 보는 그 사이트가 있어요. 거기 들어가서 이제 기록을 많이 수집을 하죠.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방송을 이제 최근에 방송하고 왔던 한국가스공사 대 서울 SK다. 그러면은 이 두 팀이 했던 1라운드 그 전에 했던 맞대결 경기도 보고, 아니면은 이 두 팀의 직전 경기들을 한번 봐요. 그래서 무엇 때문에 이 팀이 이겼거나 뭐 졌거나 뭐 그런 분석들을 좀 많이 하죠. 네. 보통은 이제 그 도시에 한 3시간 전에 도착을 하려고 해요. 좀 저는 이제 시간은 좀 이제 넉넉하게 잡아두고 움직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, 그리고 이게 변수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3시간 전에 도시, 3, 4시간 전에 그 도시에 도착을 하고 혼자 카페에 앉아서 마지막으로 또 제가 정리해 놓은 노트를 한번 보기도 하고 자료 같은 거 좀 더 찾아보고, 그리고 한 최소한 2시간에서 1시간 반 전에는 체육관에 들어가요. 1시간 전에 그 오프닝 그게 녹화거든요. <laughs> 오프닝 녹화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그 이제 그러면 이제 한 4, 50분 시간이 비거든요. 그래봤자 방송 한 10분, 15분 전에 다시 앉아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그 비는 시간에는 라커룸에 한 번씩 들어가 보기도 해요. 왜냐면 그 한 3, 40분 전에 그 경기 전 그 감독들 인터뷰를 해요. 기자님들이. 그 기자님들이랑 같이 들어가서 아, 이 팀 감독들이 무슨 얘기를 하나, 뭘 오늘 경기에 대해서 뭘 준비해 왔나 이런 얘기 듣고, 사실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좀 경기 해설을 할 때 도움이 좀 많이 되긴 해요. 경기를 배정해 주시는 그 메인 PD님이 계세요. 그래서 한 일주, 한 열흘 전에 이제 언제 언제 경기 이제 들어갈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. 이제 제가 스케줄이 되면은 들어가고 뭐 안 되는 날은 안 됩니다 얘기하면은 또 다른 이제 스케줄 정정해 주시거나 그렇게 해요. 네, 짧게 이제 제가 뭐 답해드리면은 솔직하다, 과감하다, 예, 그리고 뭐 남 눈치 보지 않는다, 뭐 이런 거, 네, 이런 장점이 있겠죠. 그 지난 시즌까지 부산 KCC가 전주 KCC였잖아요. 그날 때 경기 좀 일찍 끝났어요. 그리고 기차가 좀 시간이 여유가 있어. 그래서 캐스터님한테 뭐 잠깐 밥을 함께 먹고 출발할까요 했어요. 근데 제가 그날 이제 계산을 못한 게 눈이 오는 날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해가 지고 이제 저녁 먹고 나왔어요. 이제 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이게 눈은 그쳤는데 이제 눈이 녹으면서 겨울에 추우니까 이제 길이 얼어붙은 거예요. 경기 끝나고 나니까 택시가 안 보이는 거예요. 손상혁 캐스터님이었는데 둘이서 그 전주 시내 거기서 막 히치하이킹하고 손 들고 좀 태워달라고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어요. 겨우겨우 이제 히치하이킹하고 막 다 알아보다가 안 되니까 버스가 한 대 오는 거예요. 그게 전주역 가는 건지도 모르고 그래서 일단 타서 전주역까지 뭐 최대한 근처까지 가면 일단 걸어서도 가면 되니까 버스 타고 가다 보니까 이게 전주역 가는 거네요. <laughs> 그래서 전주역 내려서 거기서 빙판길에서 엄청 뛰었어요. 미끄러운 길에. 만약에 아마 한 5분만 그 버스가 늦게 왔으면은 그날은 뭐 전주에서 하룻밤 자고 갔었어야 돼요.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래서 이게 제가 이 시간 맞추기가 되게 어려워요. 한 번은 또 제가 기차표가 없는 거예요. 기차표가 없어서 그 전날 하루 전날 가서 잤어요. 그런 적도 있었고 오후 4시 경기인데 굳이 빨리 갈 필요 없는데 차가 새벽 첫 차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새벽 첫 차 타고 가서 사우나를 <laughs> 갔어요. 사우나 가서 하루 종일 시간 때우다가 혼자 몸 풀고 <laughs> 하다가 시간 맞춰서 들어간 적도 있고. 네. 아직 초짜라서 그런지 몰라도 방송에 대한 불안감은 항상 가지고 시작하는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끝나잖아요. 이제 구단 분들 다 죄송한데 경기가 이제 가비지가 안 나고 그러니까 되게 타이트하게 재밌는 경기가 펼쳐져요. 그런 다음에 경기가 이제 제가 해설하고 막 하다 방송이 딱 끝나잖아요. 그러면은 혼자서 되게 뿌듯해요. 혼자 아, 오늘 방송 좋았는데, 아, 방송 잘했어. <laughs> 이렇게 있는데 경기가 재미없게 가비지로 흘러가면은 캐스터님도 되게 많이 노력을 해요. 평소보다 더 좀 박진감 넘치게 샤우팅하기도 하고, 저도 같이 막 뭔가 이 경기 분위기를 띄워보려고 막 또 오버하기도 해요. 근데 뭘 해도 재미가 없어. 그럴 때는 이 방송이 끝나고도 진짜 뭐가 어디 한 구석이 좀 찝찝해요. 저는 이제 해설을 하면서 아까 이제 선수한테 칭찬을 많이 하려고 한다고 얘기했는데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지는 팀한테 조금 더 좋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요. 슛이 안 들어간다. 아, 괜찮다. 계속 시도해도 된다. 자신감 있게 해도 된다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는 팀한테 약간 좀 편향되게 하는, 저는 이제 그런 경향이 좀 있는데, 좀 그런 것도 좀 고쳐야 될 것 같긴 한데, 경기가 이제 두 팀 다 좋은 경기가 나왔을 때 정말 보람되고 <laughs> 아니, 제 해설이 좋다는 게 아니라 혼자 되게 뿌듯하고 막 그래요. 네. 애로사항이라면은 제가 이 좀 이제 화장실을 좀 자주 가요. 제가 좀 짧은 것 같아. 한 번은 오늘 경기는 연장 안 갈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하프타임 끝나고 안 갔어요. 뭐야, 갑자기 이기던 팀이 자꾸 좀, 아, 이상해. 그러더니 이게 점점 좁혀지더라고요. 그러더니 이제 1차 연장을 갔어요. 그래서 아, 뭐야. 아, 연장 갔네. 큰일 났네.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점점 더 급해지는 거죠. 그래서 이제 하는데 2차 연장을 가는 거예요. 아, 이거 정말 환장하겠다. 이제 난 끝났다. 오늘 방송 사고 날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제가 캐스터님한테 이제 막 이렇게 밑에 메모를 썼어요. 화장실 너무 가고 싶은데 가도 되냐? 그러니까 캐스터님이 안 된대. <laughs> 안 된대요. 큰일 난대. 그래서 그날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. 경기가 이제 연장으로 가면 갈수록에 대한 그런 제가 이제 약간 그런 이제 본능 때문에 그런 게 좀 힘들죠. 네. 저는 사실 신장팀인 한국가스공사가 우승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개인의 그런 바람이고요. 위원으로서의 제가 봤을 때 어느 팀이 뭐 우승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이게 초반 스타트나 이런 걸 좀 무시할 수가 없어요. 사실 원주 DB가 그 통합 우승을 못했지만 정규리그 우승할 당시에 디온테 버튼이 와서 이제 그때 그 초반 스타트가 좋았잖아요. 그때 그 당시에 저는 원주 DB가 정규리그 우승을 하겠다고 저는 예상을 했었어요. 근데 제 주변에 몇몇 이제 농구인들이 그때 이제 원주 DB의 그 국내 depth가 많이 약했었기 때문에 원주 DB는 원래 자리를 되찾으러 갈 것이다라고 했는데, 저는 꿋꿋하게 원주 DB가 무조건 그 정규리그 <laughs> 우승한다고 그때 생각했었는데, 그런 느낌이 지금 이번 시즌 원주 DB에 있어요. 나중에 이제 플레이오프 우승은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정규리그 우승은 원주 DB가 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. 일단 제가 뭐 원주 DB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초반까지의 페이스만 놓고 본다면은 조금만 더 노력을 한다면은 이제 강상재 선수가 MVP에 좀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. 아니면은 우승을 못 하더라도 엄청난 퍼포먼스를 만약에 한 시즌 동안은 보여줘서 지금 소노의 이정현 선수, 이 두 선수를 한번 예측해 봅니다. 저만의 강점이라면은 그래도 최근까지 이제 선수 생활을 하다가 은퇴해서 해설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현재 있는 선수들에 대한 장단점을 뭐 완벽히 파악하고 있다? 그런 게 있고요. 그리고 좀 더 나이가 젊다 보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? 좀 더 이제 흥이 넘치는 좀 해설을 할 수 있다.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솔직하고 과감하다는 거, 남 눈치 안 본다는 거. 대신에 이제 선수들이나 그 이제 감독 이제 님들, 코치님들 눈치는 보죠. 네. 그래서 그런 건 되게 좀 조심하려고 하죠. 네. 좋은 <laughs> 얘기만 하려고 해요. 네. 저는 이제 선수 생활을 은퇴하고 사실 꿈나무들을 좀 이렇게 코칭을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원래 선수 은퇴하고 지도자가 꿈이었는데 프로에서든지 아니면은 좀 프로보다도 사실 저는 이제 뭐 이제 중고등학교 이런 정말 이제 농구 시작해서 이제 올라오는 정말 하얀 이런 지금 테이블처럼 이제 하얀 이제 백지 같은 이런 선수들을 정말 좀 예쁘게 잘 꾸며주고 싶어요. 그런 지도자가 되는 게 그냥 삼촌 같은 형 같은 그런 지도자가 되는 게 제 꿈이에요. 네. 뭐 크게 얘기하자면은 뭐든지 도전해보고 부딪혀봐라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항상 삶을 살면서 사람들이 자기가 의도치 않은 일을 하는 순간도 오고 그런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런 의도치 않은 그런 기회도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하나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해설위원도 다 뭐 하고 싶다고 해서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어떤 일이든지 사람들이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나와 전혀 상관없는 분야라도 내가 공부하고 조금 더 노력을 한다면은 그 분야에서 최고는 되지 뭐 못할 수도 있어요. 못할 수는 있지만 또 다른 스타일로 그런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그 정도까지는 저는 노력만 한다면은 무조건 될 수 있다고 봐요. 제가 농구를 시작할 때도 정말 농구를 못했었는데 남들 100번 할 때 저는 정말 1000번, 10,000번 했거든요. 그렇게 노력하면 되는 것처럼 뜻하지 않은 기회가 왔을 때 피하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숨으려고 하지 말고 부딪혀서 또 잡아낸다면은 또 이런 기회가 또 내 인생에서 또 어떤 또 디딤돌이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한번 부딪혀보라고 좀 얘기하고 싶네요. 네. 농구 선수로서 정영삼을 또 많이 사랑해 주셨듯이 또 해설위원으로서의 정영삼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스포츠 업계에서 저처럼 해설도 있고 또 많은 분야의 또 일들이 있는데 무엇이든지 간에 어느 곳에서든 자, 뭐 기회가 주어지고 또 그렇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맞다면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용기를 내서 그리고 노력을 통해서 꼭 도전해 보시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스포인 화이팅!